바이퍼 장막은 그냥 단순하게 욕탕에 대한 욕심을 씁니다.
오! 자, 윈도우 쪽에서 나오면서 일단 빅터부터 끊어냈어요.
이거 준비된 일단 스킬 투자하고 들어왔어요 지금.
자, 일단 잘 물어냈는데 뎁 선수가 메인을 잘 지키고 있어가지고 이게 릴레이 볼트 때문에 또 일단 한번 저지가 됩니다.
자, 이거 좀 어, 네. 네. 어, 댐까지 마무리!
아, 뎁이
와! <laughs> 야, 데뷔 반응!
야, 오늘 댐.
이게 뭐 제트가 있어서 순식간에 거리를 좁히는 그림 각들은 안 나올 거기 때문에.
어, 만났죠?
와!
One tap!
이거예요?
야, 세상에 클래식으로 텐이 지나요.
클래식? 이러면은 잠시만 너무 크게 eco steal 당할 수 있는, 아니 다섯 명이 다 살아있는데 이게 밴달이 넘어가서 물리고 이러면은 장막 또 올라가잖아요.
자, 슈가제로 물렸고요.
이러면 램프가 또 통로가 한번 차단돼요. 이거 가야 돼요. 지금 가야 돼요. 지금 가야 돼요.
자, 일단 크로우,
지금 가야 돼요.
아, 근데 피네스의 위치가 너무 좋아서 이거는 안 될 것 같은데요.
과연 수습? 자, 일 대 이입니다.
제타 디비전.
아, 너무 얄밉게. 아, 하지만 시간이.
이거 총 살려야 돼요. 이거라도 살려야 돼요. 이거라도 살려야 돼요. 예.
자, 그대로 야, 네 명을 끊어내면서 엔알지가 절야광을 띄워냅니다.
네, 아디스가 역시나 자, 어쩔 수 없이 저 에이알 환자를 들고 있는, 아이고
어이?
어 이러면 복수 성공.
아디스.
완전히 복수인데요? 오, 일단
와.
너무 너무
막았어요.
<laughs>
서, 너무 슬픈데요, 소문.
야, 왜냐면 팀원들이 저길 아무도 안 보네요.
일단 릴레이 볼트로 한 번 더 저지하지만 빅터가 끊어냈고요. 물렸어요. 텐.
자, 총기 먹은 게 중요하죠, 일단은.
자, 이거 돌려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그대로 B 사이트로 향합니다.
예, 이거는
이 대 삼 따라가요.
오!
와, 슈가제로.
스파이크 다운! 스파이크 다운.
자, 이러면은 기회 잡았습니다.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거 달릴 수밖에 없고 이러면
일단 안서를 안전하게 빅터가
야, 이게 어떻게 저렴하게 저렴하기네요.
아, 그대로 끊기네요.
야, 슈가제로.
야, 제타!
자, 이러면 양쪽 단의 자린고비의 끝을 보여주는데 이거는 진짜.
예, 뭐 B window나 정원 쪽은 오퍼레이터 있는 뎁을 메인 쪽으로 마크하고, 예, 그럼 무리하면 안 돼!
아!
어휴, 무리하면 안 돼요.
한 명, 아, 한 명.
무리하면 안 돼요.
네.
자, 이러면 다시 한번 자, 오버드라이브 눌렀거든요.
드라이브.
근데 문제는
일단 한 명.
교환이 돼요.
아,
아, 이거
아, 한 명.
이러면은 내 오퍼는 도대체 왜 산 거냐.
보세요. 어?
이러면 짧은 총기로 또 한 번.
예, 이거 오퍼
아니, 이게 지금 경기가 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계속 왜 이렇게.
밀고 나가서 체크를 했을 시간인데 제타기 때문에 밀질 않아요.
네.
아,
아,
아, 뺏긴 오퍼.
소미 이걸 안 놓쳐요, 소미.
야, 이게 아, 왜 크로우가 이렇게 무리를 했을까요?
위치 봤습니다.
자, 라즈 잘 돌았어요.
와, 아디스!
아, 또 한 번 절약왕.
야, 뜨뜨 붙인데요?
저 앞에는 릴레이 볼트 지우겠다.
갈 것 같은데요, 이거?
릴레이.
오, 잡았어요.
어? 이러면 텐에게 저지에다가 여기는
와, 아디스.
아, 이게 뭐예요?
이러면은 어 이것도 뭐죠?
어, 이것도
이번에는 또, 또 요격.
이것도 뭐죠?
아니,
다시 한번 요격. 자, 그리고 연막 속에 숨어 있었습니다만 라즈가 끊깁니다.
어, 이거 왜 저기다 썼을까요?
<laughs> 자, 데뷔하지만 뒤에서
여긴 뎁을 믿는다?
자, 이거 총구 보였어요. 피니스 걸렸죠?
그렇죠. 크로우가 잡아냈고요. 슈가제로가 마무리하면서 자, 제타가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다행히도 그래도 데뷔 오픈을 수습해옵니다. 다시.
네. 야, 어떻게 이렇게 한 라운드씩 선물을 주고 있는데,
<laughs> 네.
약간 방금 전 앞 경기에 펄을 비를 안 하다가 지금 게임 터진 거랑 비슷하거든요.
아, 굳이 안 할 필요는 어!
이건 또
빅터 왜 계속 요격당하나요?
근데 크로 잘했어요, 이건 진짜로.
네.
라즈 백업, 라즈 백업, 라즈 백업!
자, 롱에 있었다가 피네스가 크로우를.
라즈 위치 몰라요, 지금! 라즈 위치를 몰라요, 숨고!
라즈 왔어요? 자, 스팟 다운.
자, 이러면 암살자 위치가 됩니다. 라즈가
자, 라즈 시카나 슈가제로 턴 들어왔고, 솜은 라즈를 잡아줘야 되는데요.
연막 꺼진 턴.
그렇죠. 아, 서로 만났습니다만 솜이 잡았습니다. 자, 그리고
자, 근데 이게 윈도우를 먹고 있는 건데 스파이크가 드랍인 게 문제예요.
이게 또 오퍼라 못 갑니다. 이러면.
자, 결국 오퍼를 샀던 아디스의 선택. 그저 동료들을 바라볼 수밖에. 자, 안 오나요?
그리고 분명히 지난번 그 엘씨큐 때 크로우가 살아났잖아요.
자. 네.
자, 소이탄,
소이탄.
그러니까 설치만 늦춰도요.
그리고
결국에는 반대쪽에서 돌고 있는 텐의 위치를 봐야 돼요.
야, 그렇죠.
텐.
텐의 위치가 너무 좋아요.
아, 이거 아디스가
야, 아디스가 결정을 못 해주는데요.
자. 아, 뭘 못하고 있어요.
아, 아디스 가요. 아디스 가기 직전. 아디스 가기 직전. 아디스 잡히나요?
자, 왔고요.
자, 빅터.
텐.
연막 꺼집니다 이제.
자, 연막이 텐이 옆쪽에 도착했는데 만나겠는데요. 아, 텐이 또 한 번 잡아냈습니다.
이러면 설치를 못해요.
자, 그대로 제타가 다시 한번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아허허.
오 대 이.
뎁도 릴레이 볼트 하나 정도는 지금 시간상. 아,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 이거 맞아 안 돼요.
잠깐만요. 아, 이거 어떡합니까?
엔알지가 오늘 게임이
에너지 이거 맞아요.
이상한데요.
그러니까 있을 거야라는 추측성 플레이들이 너무 많아요. 지금 엔알지가.
시간, 시간, 시간.
어허. 자, 이제 십 초 남았기 때문에 뭐, 예, 멀어집니다. 다시 한번 아디스는 그 자리. 아, 샷은 보여주네요.
예, 근데 이게 시간이 없어서 어차피 진 거라.
네.
이게 엔알지가 사실은 그 아메리카 씬에서 그 바인드 경기했을 때는 어, 이상한데요.
그런데 여기서
예, 물론 이제 지금 분위기는 나쁘지 않은데 이거 궁을 거의 다 쏟아부은 거라 이겨야 됩니다.
네. 취향 맞으면서 들어왔고요.
서로 지금 뭐.
<laughs> 어지러워요. 지금 경기가 어떻게 되는지 모릅니다.
정신이 없어요.
이거는.
야, 텐 오늘 컨디션 좋아요.
아, 아디스는 그 자리에서.
그나마 아디스가 역작으로 좀 상황 전개는 잘해주고 있고요. 구덩이 이거 있다고 해서 안전하게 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를 지켜야 돼요.
네.
아디스가 여기 못 지키면 양각구도가 나오기 때문에. 아우!
어허.
아.
이러면은
아, 그래도 잡네요.
아, 데뷔 자신감이 있어요 지금.
<laughs>
어, 안, 밀, 안 밀린다 교전에서.
네.
One enemy remaining.
자, 크레시스.
<laughs> 자.
너무 압박하는데요.
예, 예,
아, 크레시스 마무리 짓네요. 뭐죠?
예. 저는 이제 뭐 referee랑 계속 얘기를 하고 있, 있는 걸 있을 줄 알았는데
어.
음, 다 됐나?
거의 한 삼십 분 주무신 것 같은 표정이었어요.
네, 자, 전진 나옵니다. 자, 데미 장식과 함께.
어.
자, 피해는 없었습니다만 아디스.
아니 이게 잡아요 이거를 뎁을?
아하, 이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빼고 몰 때가 설치를 안 주는 게 어떻게 보면 더 좋았을 텐데 욕탕은 그래도 이 슈가제로가 수복을 했어요.
네, 빨리 출발합니다.
예, 근데 이게 욕탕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자, 해체 중.
바로 가요?
예, 스킬이 많이 남아서 이거는 이미 설치를 주는 순간 좀
네.
오.
많이 불리했어요.
자, 무결점으로 다음 라운드를 챙겨가는 NRG 육 대 사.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체임버가 일사오영 이것들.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죽더라도 이걸 해야지만 결국에 엔알지의 본대가 심리를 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오! 네.
A로 돌리겠다. 왜냐 트레이드마크가 안 깨졌기 때문에. 근데 이게 그게 아니어서 어쩔 수 없이 B를 가는 건데 라즈가 야, 이거 이 선이 못 들어왔어요.
오, 라즈! <laughs> 자, 오늘의 데미 장식을 날리는 레이저들이 고통을 많이 받습니다.
또 시간이 없는 엔알지는 급해지죠.
자, 삼십이 초 남기고 일단 뱀이빨로 옆쪽으로 좀 몰아놓긴 했는데, 아, 그리고 소미 그대로.
thirty seconds.
네, 취약 때문에 월 샷마저 버틸 수가 없었고 일단은 라즈가 여기서 변수를 만들어야 됩니다.
네.
네.
자, 소미 밟으면서.
밟더라도 그냥 이거 우리 팀 거여서 어차피 그냥 밟을만 하고 여기서 잡아내야 돼요.
와, 라즈! 자, 그리고 크레시스가 아예 슈가제로
크래시스에게 내 위치를 배제하면 배제하면 와, 텐!
Player standing.
일 대일.
오늘 텐!
Down B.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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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일 대 일.
Ten seconds left.
자, 스파이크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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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텐! 야, 이게 피네스가 급해서 점프하다 머리를 박아버렸어요 지금.
자, 텐이 지금 굉장히 힘드시겠네요.
자.
자, 다시 한번 릴레이 볼트와 함께 나가.
야, 오늘 이거 좋아요.
아,
이걸
이거
많이 긁었어요?
살아나가네요. 와, 이걸 살아나갔어요.
네.
자, 그래도 아, 데뷔 또 못 빠졌네요.
이러면서 크레이시스가 빠르게 메인을 먹어놓는 플레이들은 좋습니다. 슈가제로 어차피 빠져봤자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요.
옆에.
슈가제로는 인원수가 이미 밀리는 상황에서 빠져봤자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도박을 한번 걸었던 거고요.
네.
있겠지만 근데 이런 것들을 엔알지가 그래도 전반 마지막 라운드에서 견뎌냈다라는 거.
네.
이게 사실 라운드 초반에 이걸 좀 많이 말렸거든요.
Player standing.
아, 네, 빅터가 텐. 자, 윈도우 쪽에서 일단은 트레이드 마크를 피해서 가고 있는데 라제가 과연 아디스를 잡을 수 있을까요? 자, 아디스가 어, 잡혔습니다.
자, 이러면 그냥 드랍되는 사운드 두고 세 명이서 기다리면 되거든요. 예, 이건 라즈 입장에서 끔찍하죠 이건. 되게 애매한 위치에서 있는 거라 비토가.
네. 준비. 아, 데비.
네.
그리고 텐까지.
오, 와, 오늘 진짜
한 명 더. 와, 모두 쓸어버립니다.
이렇게 되면은 진짜 체임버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제타.
예.
없어지는.
잡아야 한 명이에요.
예.
예.
와.
결국엔 체임버는 에임으로 보여줘야 되는 요원 중에 하나고 팀원들이 살아있어야지만 랑데뷰가 의미가 있게 빠지는 거기 때문에 저렇게 혼자서 모든 것도 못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릴레볼트 쓰고 뭐 들어오면 어쨌든 왜 뭐 한탄창을 다 쏘나요?
자, 혼자 남.
쇼티거리만 안 주면 돼요.
자, 믿을 거는 아디스 라인 쪽인데 여기도
아, 이렇게.
예.
전멸이네요. 이러면.
와. 아디스마저.
자,
그렇진 않.
윈도우 오이?
그렇죠. 소이탄 바로 빠지죠.
페인트 따도 빠져요.
페인트탄 바로 빠지고 이런 것 때문에. 근데 텐이 가긴 했지만 이런 속공을 의식을 하기 때문에 NRG 스킬들이 빨리 빠질 수밖에 없거든요.
어, 취약하지만 빅터가 잡았어요.
아, 이걸 나가서 잡을 생각하는군요, 빅터는.
네, 이거 좋았네요.
<laughs>
예, 정찰자 믿고 간다. 자, 개미빨.
아, 뱀파
예,
아, 옆으로
미스가 났네요, 일단.
미스가 났죠?
떨어졌어요.
예.
자, 램프도 먹고 있고요.
이거는 제타는 총기만 떨구면 되는 라운드라, 예.
아우, 긁었는데.
뭐, 눈먼
<laughs>
두 자루 더 떨구면 완전 이득이고, 하나만 더 떨, 오,
네. 어!
데뷔 둘.
잠깐만요!
그,
데뷔!
자,
그냥 이길 수도 있겠는데.
어, 이러면 너무 만족!
어! 세 자루.
야, 데뷔 더블 킬 너무 좋았는데요?
네. 엔알지가 라운드를 가져갔습니다만.
자, 아디스가 예상치 못한 트럭 위에 있습니다.
갑니다.
오, 빨라요.
어? 자, 갑니다. 메인 메뉴 릴레이 볼트!
자, 릴레이 볼트 안쪽으로 던지고.
근데 이렇게 쉽게 빠져버리면은 지킬 수 있는 영역이 하나도 없거든요.
그래서 탭.
욕탕 클리어 순간이동기 빅터 반응. 자, 과연!
데뷔 대기 중!
아, 이걸 또 빠진 척하네요, 데비.
자, 그리고 설치하는 거 막지 못했고요.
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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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지!
자, 아디스 잡아냈습니다.
어, 준비한 대로 지금 되고 있어요.
네. 자, 피네스 위치.
인더를 삐끌렸죠? 어?
아, 자, 솜이 뒤쪽에서.
아, 이걸 졌어요?
자, 시간은 계속.
그나마 다행인 게 릴레이 볼트가 남아있다는 거.
아, 오늘 탭 좋아요.
와!
아, 엇박자 타이밍.
데뷔 진짜 많이 해주고 있어요. 자, 솜과 크레시스.
어.
근데 이게 소이탄이 미스나는 바람에 대놓고 볼 수밖에 없었던 슈가제로였고.
와우!
와!
오, 야.
야, 일날 뻔했네요.
이거 만약에 소이탄 미스 안 났으면 무난하게 제타의 승리였는데.
야.
네.
그렇죠. 빅터의 지금 데미 장식이 머릿속에 신경 쓰이겠지만
아우, 네. 아디스가 포탈 타고 많이
아디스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에요? 어우.
어차피 나는 갇힌 김에 가...
무린데요.
오, 둘?
체력이 없는 상황에서 한 명 더 끌어냈고요.
예.
크레시스까지 들어왔던.
야, 아디스를 살리기 위해서
야.
와우.
궤도일격을 투자했지만 그 궤도일격이 아깝지 않게 됐죠, 이러면.
네,
네.
그쵸.
라즈만 남게 됐습니다.
그리고 피니스가 또 잘 나와줘가지고 얘네가 A 양동이라면 우리가 B 순간이동기 B main 전진 나갔다가
자, 설치한 이후에 일단 사이트 안쪽에서 조금 버티고 있습니다. 데비 안쪽으로 파고들었고요.
역으로 이거를, 예.
아 되돌격 저 정, 옵저버 역할한 거죠.
하지만 피네스.
찍어주려고.
네.
여긴 다 시간 끄는 병력이고 텐이 욕탕만 이기면
오. 들어가요. 오, 피네스 잡았어요.
자, 이러면은 위치가 양각 잡히고 반해치가 되면 안 되는데요.
아,
아, 그대로 해체가 진행이 되면 엔알지가 힘들었던 라운드를 모두 복구합니다. 결국 동점을 만들어냅니다.
이게 근데 이거 오히려 본인들
우와.
네.
<laughs>
본인들 독성 장막이 방해가 돼가지고 지금 아디스에게 큰일 날 뻔했어요, 지금 이거.
네.
그리고 이게 결국에는 정원 쪽에 있는 저 피네스가 양각의 위치가 될 거라 제가 보기엔 이거 아, 맞나 싶어요 지금.
자, 일단 들어왔는데 아, 백 사이트가 정리가 좀 어려워요.
예.
크로우가 wallhead였지만 이미 반샷 맞았고 스파이크가 드랍이고 라즈의 위치마저도 뻔하죠, 사실 이거는.
아디스. Down B. 아.
그쵸. 그리고
한 번 싸움 교전은 할 수가 있겠네요.
아, 사십칠 초에 인도안의 빛에 걸렸다? 아디스 무리하죠?
오, 슈가제로 이러면 시간.
와! 슈가제로.
아디스가 이걸?
자, 조금씩 조금씩 이동하고 있는 NRG. 자, 영역을 체크 중인데, 자, 텐 선수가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근데 총이 안 된다고 해도 너무 소극적으로 안에 몰려있으면 안 됩니다 이거.
그렇죠, 탭! 자, 스팅어.
아, 데뷔 진짜 중요한 건 해줬네요.
네, 일단 쪽 한 명.
자, 소이탄.
마티네스. 와, 라즈.
이러면 궁극기도 이거 약간,
아예 접네요 엔알지는.
네.
예.
와, 이러면 다시 한 번. 자, 크로우!
자, 십 대 십. 총까지, 총까지!
와! 다 가져왔어요.
총까지 투자로 다 업그레이드. 아, 아.
아, 저지에 안 되네요.
와, 오늘 아니 오늘 뭐 데미 장식에 뭐 있네요.
아, 본인의
아니, 스파이크는 왜 들고 갔어요?
자, 일단 다시 다행히도 먹긴 했는데,
가져왔는데.
야, 뎁센스.
자, 뎁. 자, 그리고 설치까지 이번에도 됐습니다.
근데 이게 뒤에서 오는 거는 아예 몰랐기 때문에
근데
두 명이에요.
오히려 역에 역으로 슈가제로 턴.
그 뒤에, 그 뒤에, 그 뒤에 또 있어요.
추가제로.
슈가제로 모르죠, 이거?
서로
자, 땡겨서 이거 A 타이밍만.
슈가제로! 두 명을 못 잡았어요!
신경 쓰이게.
아, 이게 확실히 슈가제로가.
근데 문제는 구덩이가 완벽하게 지금 스파이크를 가린 게 아니기 때문에 빨리 경기를 풀어내야 되거든요.
네.
바, 반해쳐야 돼요.
자, 이제 보고 있어요.
반해쳐야 돼요. 반해쳐야 돼요.
와, 아디스!
자,
반해쳐야 됐어요 이거?
자, 일단 소이탄. 자, 라즈가 아직까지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 아까의 미스를 슈가제로 해줘야 돼요.
슈가제로.
해줬어요, 라즈가.
점프했어요. 라즈!
아, 라제.
라즈가 해버립니다.
든든한 형이 해주네요. 라즈. 자, 제타가 다시 한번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이거 그냥 빼나요? 더 안 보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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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격합니다.
와, 이번엔 잡아냈습니다. 아디스. 다시
저 뒤로.
아, 집중력 올라가요.
한번!
집중력 올라와요.
근데 뒤로 도는 걸 만약에 라즈가 다 끊을 수만 있다면.
계속 안 봐요.
아, 라즈가 졌어요.
자, 근데 리크로, 아, 아디스!
와, 아디스!
<laughs> 해줄 때 해줍니다.
자, 슈가제로 혼자 남았습니다.
예.
하지만 소맥에 끊게 되면서 또 한 번의 동점 십일 대 십일.
야, 어려운 거를 더 쉽게 이겨버리네요, 게임을 엔알지는.
그러게요. 자, 빅턴 데미장식 기다리고 있어요.
예, 일부러 데미장식 빼려고 이거는 강하게.
설마.
와,
아, 텐이.
아,
잡혔어요.
아니, 빅터는 그냥 던진 건데.
아, 딱 그 자리에 텐 선수가 기다리고 있었고요. 오!
우와,
라즈! 오퍼는 오퍼가 안다?
하지만 반대쪽에서 저렇게 사상자가 나오면은,
아, 안 되고 있어.
궤돌격이라도 만들어야 숫자 떼는데요?
자, 크로우가 설치를 해버렸어요.
네, 아마 이게 그 소이탄이 있었으면 모르겠는데 그냥 설치를 한 것 같습니다.
아, 이러면 안 되죠.
나! 자, 크로우가 또 한 번 트레이드를 좀 노려보고 있는데. 오, 라즈!
라즈가 또 한 번의 희망?
역시 낭만의 주인공은 라즈인가요?
또 한 번.
라즈!
라즈!
일 대일.
에이스! 에이스!
와!
아, 그래도 욕탕 클리어가 진짜 빨리 됐는데 이거 체크를 예, 안 할 수도 있어요.
스킬 없이 나온 걸 아예 몰라서.
너무 빨리 돌아서.
야, 이런 도박, 아니 이런 도박수를 엔알지가, 아니 NRG!
A 다리, A 다리.
NRG!
아, 데뷔예요.
와, 도박수 뭔가 이거 정찰자 사운드 때문에 연막샷 긁은 거고.
자, 그리고 정찰자 하다가 자, 솜! 자, 텐.
이거 텐이 한번 해줘야 돼요, 진짜로.
삼 대 사.
슈가제로 궤돌겨 있고요.
자, 텐이 봤습니다. 아, 크레시스.
아, 안 되네요.
자, 뒤쪽으로 소이탄 궤도일격을 날려주네요.
자, 근데 불러냈거든요.
이 대 삼 됐어요.
불러냈거든요.
오, 감 좋아요, 감 좋아요.
불러냈거든요.
오!
아직 모른다.
아디스 갈 뻔했어요, 지금.
아직, 아, 이거 아직 몰라요?
빅터를 근데 크로우가 안 되네요, 연장자.
자, 문제는 빅터! 아, 연장!
지금 인포메이션을 사실은 지금 크로우가 봐줘야 돼요, 메인 하나. 근데 크로우가 저기 있으면 이거 어디로 모르죠?
자, 반대로 조용히 걸어가고 싶은 마음인데 걸어가는데 오퍼가,
어, 정보전이 늦어요, 크로우?
자, 이러면 데뷔, 데뷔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그냥 이거 B 버려야 돼요. 지금 이제 정찰제 아무도 없었으면 B 버리고 A로 백업해야 되고, 데뷔 한 명만 잡아도 이건 잘한 겁니다.
자, 시간 많이 갔어요? 아, 들어왔어요.
봤어요. 아, 이러면은 데뷔할 수 있는 게 너무 없습니다. 너무 없어요.
자, 완전 빠져줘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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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크로우, 크로우가 오긴 왔는데 욕탕에 텐 해야 돼요.
아, 자, 아디스가 추가적으로 끊으면서.
욕탕에 텐!
이미 설치는 돼요.
텐이!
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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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둘, 둘!
자, 이러면 삼 대 삼.
자, 설치는 됐어요.
근데 문제는 데뷔 오퍼라서 총기 못 바꾸나요, 이거?
자, 확인이 어렵어요.
이제 해야 돼요. 반해체 해야 돼요.
여기서.
백.
자, 데뷔 근데 오퍼로.
어, 반응!
아, 한 명씩.
아,
아!
아, 결국에
크레이시스가.
크레이시스!
근데 문제는
텐도 들어있어요.
그리고
끝까지 체임버가 남아있다는 거.
그걸 모르는 게 문제입니다.
예, 오퍼가 이 한 방이 미스가 나면 모르겠는데 미스가 안 난다면 그대로 그게 패배에 꽂힐 거예요.
자, 텐, 텐, 앞으로 한 명.
자, 텐의 저지가 빵! 빵! 아, 두 명 안 됐고!
아, 여기서 한 명이에요.
자, 여러분 반대쪽에서는 오퍼각, 오퍼각, 오퍼!
자, 근데, 근데 지금 문제는, 문제는 아디스죠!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어! 아! 이 대 삼!
아디스의 위치를
아,
자, 빅터가
몰랐죠!
아디스의 오퍼가 치명타로 왔게
잡았습니다.
자, 그래도 이거 기회 있어요.
됐고,
기회 있어요!
자, 슈가제로 한 명 끌어주면서
아니, 오더 대박! 집중이 없었고요.
자, 빅터가, 빅터가 시간 버는 동안 크레시스가 엘보로 땡겨야 되거든요. 언제까지 땡길 수 있느냐. 어, 슈가조 왜 이렇게 큰 그림 그려요? 아니, 그림 너무 크게 그리다 찢어져 이거.
크로우!
한 명! 아, 근데 하나 더. 자, 빅터.
자, 위치 하나 써, 위치 하나 써, 빼야죠, 빼야죠!
빅터 알아요. 뒤쪽으로 뺐어요.
이걸 이렇게 안전하게.
심리전. 이게 무슨 일이죠?
야, 진짜 안전하게 하네요.
네.
한 명이 어디 있는지 몰라요, 지금 빅터는. 마음이 급해요.
이거 할 수가 없어요. 야, 너무나 좋은 운영과 어, 판단이 나오면서 결국에 제타가
야, 아, 이 정도면 속았네요. 이게 스킬로 한번 견딜 만한 시간이 있어야 되는데 이러면 라즈가 너무 교전으로만.
아, 위에 봤어요.
아우,
자, 라, 라즈 버틸 수가 없었습니다. 뎁!
빨리 하는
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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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
설치
탭, 탭, 탭,
떼, 떼, 떼.
안에서 릴레이 볼트.
탭, 탭.
자, 텐의 저지?
설치는 돼요. 설치는 됩니다. 이러면.
예, 근데 여기 못 오게만 하면 되죠. 못 오게만 하면 되죠. 그러면 일 대 일을 크로우가 이겨줘야 되는데요.
자, 이 대 이예요.
아, 근데 눈치 너무 빨라. 이미 뺐어요. 아디스가 그냥 빼버렸습니다. 사이트를.
자, 자, 이게 왜 하필 내가 저지를 사가지고.
역자. 아, 이러면 끝났어요.
아, 크로우가
아,
아, 아
졌어요. 어?
역자!
이러면은 어, 잠시만요. 체력 이십팔.
총 먹고.
아, 어딘지 몰라. 이거 이제 알아도. 아,
아, 어!
아, 어?
어! 아, 근데 시간 내, 시간 내.
시간이 안 돼요. 예.
어우.
와.
일부러 B에 가서 페이크를 넣고 A로 진심으로 가는 건데 지금 여기는 빅터의 자리를 낚아먹으려고 그래서 낚아먹으려고.
가봐요! 근데 한 명 더.
어, 이걸 이겨요?
근데 슈가제로 있는 거 모르잖아요.
어,
아! 졌어요!
아!
피네스!
아, 이거 졌어요?
몰라도 몰라도 이긴다.
아니, 아니 중요할 때는 피네스가 하나요, 이거?
어렵게 첫 번째 라운드, 아, 초반부터 아, 가져갔었던 이 제타의 분위기가 완전히 뒤바뀔 수 있습니다.
아, 연장을 가기 위한 역할이었던 욕탕 전진, 더블 전진이 연장을 만들었고 끝내기에는 피네스 전진 한방.
네.
자, 크레세스가 다시 한번 마무리를 짓습니다.
야.
자,
랑데부로 라즈는 살고 retake의 완성도를 좀 높여야 되는 건데 일단은 가위바위보 싸움을 NRG가 너무 잘했는데요.
자, C사이트에 설치까지 하고 뒤쪽으로 쭉 빠져줬습니다. 대부분 일단 두 명 끊었어요.
어, 대본 오늘 진짜
월 샷까지 시도.
자, 해체 반해체 돼요.
와, 탭!
많이 버텨줬는데요.
어, 그나마 빅터가 이겨서 다행이지.
야.
이거 빅터 졌으면요 그대로 깡해체였거든요, 이거.
아,
아.
야.
빅터 삼 킬 올리면서 NRG에게 승리를 가져옵니다. 일 대 영.
그리고 만조 타이밍에 깔끔하게 독성 게이지 채우는 시간을 만들어냈고요.
네.
자, 들어와요.
그리고 이게 어찌됐든 간에 투감시자 조합을 제타가 썼기 때문에 이게 수비가 좀 되거나 좀 이게 득점이 돼야 되는데 일단 일 라운드의 여파 때문에 이번 라운드까지는 어렵습니다.
음. 야, 위치까지 파악이 되면서 연막샷 아디스의 사 킬.
네.
계속 싸움을 했던 것처럼 오퍼를 들고 싸웠던 것처럼 라즈도 싸워야 됩니다, 그냥. 우와!
아, 근데 이걸?
우와! <laughs> 아니 진짜.
점프 checking한 거를? 자, 라즈. 그래서 아, 여기서 한 명 잡아줬어요.
음.
아, 근데 이미
아, 트레이드 좋네요.
아, 진짜 너무
어, 독성
아, 독성 게이지.
까다로운데요.
연기, 그 다음에 연막 리필, 예, 그리고 만조, 폭포.
아, 아, 세 번째 라운드 맞죠?
그러니까 사이트를 열어줘서 설치가 되면,
자, 셰리프 제자로 갭의 마샬.
이러면은 스택 냄새가 나죠, 슬슬.
음,
오, 야!
우와, 야.
아, 질려질 수가 없다는 자신감이 있었어요. 근데 라즈가 확실히 이게 이걸 체임버를 이 정도 에임에 사실 써도 되거든요.
자, 라즈. 자, 라즈 다시 한번 백사 쪽으로. 설대 뒤쪽!
아, 좋아요.
아, 라즈!
이런 거, 이런 걸 원한 거, 이런 걸 원한
와!
이게 체임버죠.
거죠.
아, 뭐야?
예, 이런 걸 원한, 이걸 원한 건 아닌데, 예.
예, 잠깐만요. 저 크로우가 지금, 아, 이게 또 아디스가 컨디션이 좋아가지고.
<laughs> 음.
자, 헤븐이랑 같이 낙하하는 저 턴에,
와, 아리스!
아, 아디스.
아디스!
아니, 어, 너무 깔끔했는데요, 지금은?
시원하게!
야.
근데 이 모든 것들이 라즈가 버텨준다는 조건하에 되는 거라.
역작대 같이 왔어요. 자, 라마제
와, 야, 데뷔 사 킬?
와.
네 명! 사 킬 했어요.
아니 뭐 줄줄이 소세지로 이거를.
야, 이거 진짜? 예.
갑자기 혼자 남은 피네스예요. 뎁 과연 에이스!
에이스!
자, 제타의 두 번째 있습니다.
지금 이제 B 앞쪽으로 일단 두들기면, 와, 못 명, 에?
그냥 가서 때리고 나오네요. <laughs>
발로란트가 이렇게 쉬운 게임이군요. <laughs> 진짜.
아, 이러면은 또 빅터의 저 자리가.
이러면서 A 사이트가 저렇게 허무하게 봉쇄가 빠져요.
예.
오!
잡아내긴 했지만 문제는
네.
이러면 이제 출발, 빅터 출발.
예, 빅터 출발하고 봉쇄 빠졌고 만약 빅터에게 지면
뒤에 뒤에 뒤에.
빅터가 지면, 오!
어우
자, 일단 피했어요.
고 A는 설치되면 만조 때문에 역시나 어렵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이거 만조 미스가 났던데 단 한 번의 미...
자, 피네스가 뎁을 한 번 더 끊어줬습니다. 그리고 봉쇄, 크래시스.
네.
아 유일하게 빈틈을 노려봤는데 그마저도 크레이시스가 반응을 해줬고요.
음.
진짜 전반전이 아니고 게임이 그냥 갑니다 이거 헤이븐이.
근데 이미 많이 갔어요. 일 대 오면은 진짜 다음 라운드 졌을 때는 정말 이 분위기적으로 너무 힘들 것 같아요.
네.
이게 한 번 이긴 것도 이래놓고 또 스킬만 빼고 빼겠죠.
어 이거
아, 야, 이마저 아디스.
아니 돌리면서 계속
야
와.
자꾸 빼니까.
이거는
자, 오디넴을 보여줘야 돼요.
자, 오딘.
갈아야 돼요. 갈아야 돼요.
자, 한 명.
빠바바밥. 아!
아, 놔버렸어요.
아 숨을 거두는 순간 끝났죠 이거는.
Down C. 네, 추가 제로. 하지만 크래시스.
아, 이거 안 되면은 제타 디비전 진짜 이거는 좀 많이 힘들어 보이는데요.
오딘까지 꺼내 들었던 C 사이트 어, 정말 보호 작전이 완벽하게 좀 패배로 끝납니다.
예.
아, 이거. 오, 아디스가 제가 보기엔 지금 절대 안 진다는 마인드가 있어요.
아, 완전 올라
움직임에.
밀어넣었습니다.
어, 아디스 잘 잡았고요.
어 근데 솜의 위치가 진짜 말도 안 되게 예상 못할 만한 위치거든요.
네.
아, 진짜 여기서 구덩이 포켓와 체력이?
어, 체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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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숨어 있어 너.
아, 이게 왜 체력 이가 남아서 제...
솜!
와.
이런 묘수 이런 묘수가
아, 그리고 빅터의 위치가 너무 좋아요.
자, 해체가 거의 불가능한 위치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오퍼는 챙겼습니다만 글쎄요. 아!
야.
자, 정찰자와 함께 들어가는 아디스.
걸렸죠.
봤어요?
아하 열어주는데요 그래도 강제로.
에, 이거. 예, 저 한 명 잡아준 거 커요, 근데. 눈 멀었고요.
아, 여기서 자, 트레이드는 됐습니다. 삼 대 삼.
이 스팅어라서 이거 못 버티겠는데요.
취약이에요.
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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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아 갔어요
취약, 취약, 취약.
바닥, 바닥.
갔어요 갔어요.
아파요.
One enemy remaining.
이게 또 스카이의 info가 진짜 확정 info가 아니다 보니까 너무나
네.
저 그냥
어려움이 많네요.
아, 이래서 어찌됐든 간에 제타, 제타 디비전 입장에서는 바인드가 되게 중요했는데.
음.
근데 크레이시스에게 아 지금 인도하는 빛 이거 알아요.
자,
알아요. 위치 알아요.
네.
아니 크레이시스가 일부러 윈도우 각만 보이는 인도하는 빛을 찍었기
그래서 어, 근데
와, 라즈
때문에 어,
라즈가
백업!
라즈
나왔어요?
Spike down A.
자, C롱에서 나온 라즈가
근데 이거 결국 슈가제로가 판단 잘해야 됩니다. 이제 하버가 살아있거든요. 아, 이러면 안 돼요.
아, 이 싸움을 지네요.
이러면 안 돼요. 이러면 안 돼요.
자, 소미 텐.
돌고 끝나면 다시 한번 또 바이퍼 기다리고 있고요.
믿을 건 라즈인가요?
아, 피네스가 라즈를 대응하고
Player
아,
있습니다.
아하, 장막이 올라가는 순간 라즈의 목숨도 끝납니다.
야, 제타가 이런 식으로 밀립니다.
네, 이거는 뭐 상성에서 밀린 것도 있고 뭐라도 한번 좀 했어야 되는데 너무 쉽게 많이 먹혔고요.
거리 어 설마 저지 어 예.
텐.
이거마저 졌으면 진짜 미래가 없습니다 이거는.
네. 일단 숏을 잡아내면서 위쪽으로 쭉 올라와. 아, 아디스!
와! 아니 아디스 지금 미쳤어요.
와 아니
아니
와, 무, 아,
아디스
아디스가 괴물이 됐어요 지금.
<laughs> 무쌍 찍어요!
오늘 하이라 아니 하이라이트 나왔습니다. 하이라이트 나왔어요 진짜.
와, 잠들어 있던 아디스가 이거 예전의 폼으로 돌아오는데요.
와.
이게 결국에는 그 엘씨큐 때 그 체임버로 제타 디비전이 진짜 기적을 일궈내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라즈의 체임버는 쓰고 싶었던 것까지 이해는 되는데 그냥 이렇게라도 무리해줘야 돼요.
아이고, 네.
체임버 어쩔 수 없어요.
네.
앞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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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앞뒤로 다
아니 근데 이게
아!
졌어요.
그러니까요, 저게 사실은 뭐 계속 반복되는 그림인데 슈가제로 그리고 이제 크로우 텐 이런 선수들이 일 대일을 다 지니까 이거 사실 경기가
뭔가 그냥 싸움 자체가 그냥 아예 이루어지질 않고 있습니다.
예.
뭐 시야, 이렇게 시야가 없는 상황에서 아, 좀.
아, 포탑의 길 막혀. 근데 이걸 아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예전에도 이렇게 제타가 A 커넥을 뚫어놓고
예, 지금 자리 자체가 빅터가 되게 좋아가지고 아니
와.
오!
에임이 갑자기 NRG 바인드 때 NRG 맞아요 이거?
자 이러면은
자, 일단 중력의 샘으로 한 번은 걷어냅니다만 이거 샷이 안 돼요.
와, 피네스! 피네스 왼손 뭐예요?
어 제가 봤던 피네스 중에 제일 빨랐어요. 아직 제일 날렵했어요.
자, 결국에 굉장히 빠르게 엔알지가 매치 라운드를 만들어냅니다. 십이 대 일.
엔알지가 왜 국제대회 때문에 사 강을 찍었겠어요. 잠시 폼이 안 올라왔더라도 이거 분위기 잡히면
또 이게 텐의 총기가 마샬이야. 총 안 바꿔, 총 바꿔줘야 될 것 같은데 텐을.
아이고야.
아, 이게 안 되나요?
아니 아 이게 안 되려니까 저것마저도
어, 에.
근데 오늘 진짜 이런 장면, 아 이게 그냥 들어간다라는 건 거의 이건 포기한 거네요.
아니 뭘 하지도 않았는데.
예, 들어간다는 건 포기한 거예요 이거는.
그렇네요. 아. 자, 삼 대 이입니다.
어?
Left.
자, 크레시스 일 대 이.
오히려 이렇게 하니까 좀 되는데요?
<laughs>
오히려?
Last player standing.
오히려 그냥?
아 심리전 안 통하는데요 이거.
네.
데뷔라면
한 라운드를 더 가져.
스팅어인 거 알아야 돼요?
아, 스티거로!
아하하!
자, 결국 NRG 국제 무대에서의 힘이 다시 한번 발휘가 되면서 자, 이 대 영 승리 깔끔하게 다음 빌리빌리 게이밍을 만나러 갑니다.